비싼 예술의 전당. 해마다 반복되는 중소규모 건설 현장의 추락사고. 비용 절감을 위해 안전을 포기하실 건가요? 건설 현장의 추락사고 예방만이 최선입니다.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작업 발판을 빈틈없이 설치하고 안전난간과 개구부 덮개를 꼼꼼하게 설치합니다. 작업자는 안전모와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항시 착용해 건설 현장의 각종 위험으로부터 생명을 보호합니다. 지금 바로 건설 현장의 안전을 체크하세요. 안전은 모두의 권리입니다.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이 함께합니다.
제이티비 의학상식 산부인과 전문의 김경수 원장입니다.
난소암은 난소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오십에서 칠십 세 사이에 제일 많이 발생합니다. 자궁경부암에 이어 두 번째로 흔한 부인암이죠. 브라카 유전자 양성 등 다른 암 병력 등이 원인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난소암은 대부분 정기적인 산부인과 진찰을 받으러 왔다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소암 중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상피성 난소암을 보더라도 초기 증세가 없이 대부분 삼 기 이상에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오 년 생존율이 매우 나쁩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김경수 제이티비 의학전문의는 대한산부인과학회 정회원, 대한비뇨부인과학회 회원입니다. 에프엠 구십 점 일 메가헤르츠 제이티비 매직 에프엠입니다. 에이치엘디큐.
남들의 시선이 아닌 나만의 신념을 향해 움직여라. You are on the move. The new Volvo Cross Country.
볼보 아이비모터스 전주 전시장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